오늘은 법원으로부터 정상참작을 받아 행정처분을 감경시키는 사례를 알아보겠습니다. 피고인에 대해 형을 정함에 있어서 법률상 감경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당연히 감경하지만, 설사 법률상 감경 사유가 없는 경우에도 형이 범죄의 구체적인 정상에 비추어 과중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법관이 그 재량에 의해 형을 감경할 수 있습니다. 이때 법관은 보통 피고인의 나이, 직업, 사회적 유대 관계 등을 고려하여 재범 위험성을 판단하고 정상참작 감경하여 징역형의 집행유예, 벌금형을 선고하거나 신상정보 공개 등도 면제할 수 있습니다. 우리 형법은 제51조에서 양형의 조건을 정하면서 다음 사항을 참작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범인의 연령, 성행, 지능과 환경. 둘째, 피해자에 대한 관계. 셋째, 범행의 동기, 수단, 결과. 넷째, 범행 후의 정황 등입니다. 이때 피고인이 전문직이거나 공무원 등 안정적인 직업을 가졌거나 가족, 직장 동료 등 주변인이 선처를 요구하는 경우 탄원서를 제출하면 이를 양형에 적극 고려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법관의 정상 참작을 기대하려면 피고인의 평판과 업적, 사회적 기여 정도, 범죄 발생이 고의가 아닌 직무 스트레스로 인한 것임을 언급하는 것이 좋고, 고령 또는 나이가 어린 점, 전문직, 공무원 등으로 성실하게 생활한 점, 신고자 등 주변인이 탄원서를 제출한 점, 과거 처벌받은 전력 이외에 장기간 다른 처벌 전력 없이 살아왔다는 점, 병원 치료를 받는 등 건강상태가 좋지 않다는 점, 피고인의 가족들과 유대가 좋다는 점 등을 내세워 정상참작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법원으로부터 정상참작을 받아 감형을 받으면 이를 통해 행정청으로부터의 행정처분의 감경까지 이끌어낼 수 있다 할 것입니다. 이상 행정사 채수창이었습니다.